그러고 국회에 갔으면은 아니 국회의원을 해본 사람들이 김은혜 수석이나 김승규 수석이나 본인들이 국회의원을 해봤지 않느냐 말입니다. 그 국회에서 뭐 하면은 다 카메라에 잡히는데 왜 그런 식으로 행동을 해가지고 본인 생각들이 그렇다 하더라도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국회에 난리치고 대통령까지 입장 곤란하게 만들고 국민의힘당 국회의원들까지 힘들게 만드느냐 말입니다. 지금 윤석열 정부에 전부 다 지금 과거에 이명박계 사람들이 다 들어가 있으니 이런 행상이 시키는 거예요. 새로운 사람들 임명했으면은 이런 사태가 없는 거예요. 왜 그렇게 하느냐 말입니다. 그래서 국회에서 난리치고 국민들 여론도 안 좋고 대통령 지지를 까먹는 사람들이 대통령실에 있는 수석들, 비서관들입니다. 대통령이 아무리 잘하면 뭐하느냐 말입니다. 근본적으로 대통령실 바꿔야 됩니다. 본인들이 국회의원도 해봤고 했으면은 이런 거를 잘 알고 있지 않느냐고. 웃기고 있네. 이 한마디에, 이 글자 한마디에 지금 또 공격을 받는 거 아니냐고. 아무리 민주당 국회의원이 되도 않을 말을, 팩트도 없는 말을 하고 있더라 해도 나가서 자기들끼리 이야기하든지 그 국회 안에서 그런 거를 메시지를, 문자를 글을 써가 서로 하고 그러면 되겠냐 말입니다. 정말 한심하다는 겁니다. 앞으로 그래가지고 5년 동안 어떻게 끌고 갈 겁니까? 4년 6개월이 남아있는데 어떻게 할 거냐고. 지금 북한이고 민주당이고 좌파시민단체고 민주노총이고 공무원들이고 윤석열 대통령이 지금 탄핵에 시나리오를 가지고 있는데 왜 이렇게 생각이 없이 행동하느냐 말입니다. 지금 국민의힘당도 그렇고 정부 요직에 있는 사람들도 아직까지 정신 못 차립니까 당신들? 또 탄핵이 한번 돼봐야 정신 차릴 겁니까?
아무리 인정을 해주고 보수라고 해서 그거 해주려 해도 이거는 아니지 않느냐 말입니다.